책에서 일부 내용을 발췌하여 소개드립니다. 책 제목, 나를 지키며 말하는 법. 저자, 김연화. 출판일, 이천이십오년 팔월 일일. 상상빌더 한 줄 요약. 후회 없이 가감 없이 진심을 전하는 마흔다섯 가지 말하는 방법을 알자. 책 소개. 나를 지키며 말하는 법. 후회 없이 가감 없이 진심을 전하는 마흔다섯 가지 방법. 상대방에게 자신이 뜻한 바를 정확히 전달할 수 있는 대화 방법을 마흔다섯 개의 주제로 담고 있는 책이다. 특히 수많은 인간관계 속에서 말로 인해 상처받거나 상대방에게 자신의 진심을 제대로 전달하지 못해 후회하는 경우가 없도록 다양한 상황에서 효과적인 대화법을 전달한다. 저자 소개. 저자 김연화. 리더십 컨설턴트. 말을 가르치며 알게 되었습니다. 좋은 말은 기술이 아니라 사람을 향한 진심이라는 것을요. 삶의 구비마다 때론 따뜻하게, 때론 단호하게 저를 일으킨 것도 결국 말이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도 말에 대해 쓰고 사람에 대해 생각합니다. 아나운서 출신, 컨피던트 스피치 대표, 매일산업뉴스 스피치 칼럼니스트. 스피치를 통해 사람의 내면을 깨우고 말을 통해 관계의 틈을 메우는 길을 안내해왔습니다. 두 번째 책 쓸모있게 말하기에 이어 이번 책에서는 말보다 더 중요한 관계의 온도와 방향에 대해 이야기합니다. 사람과 사람 사이 말이 다시 다정해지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 다정함이 당신 삶을 더 단단하게 만들어주기를 기대하며 책에서 얻은 내용. 인간관계에서 말을 해놓고 후회한 적이 있는가? 또는 전달하고 싶은 말을 미처 제대로 하지 못하거나 굳이 하지 않아도 될 말을 내뱉어 후회한 적이 있는가? 이런 상황은 상대방과 대화에서 누구나 한 번쯤 경험해봤을 것이다. 말은 상대방과 소통의 수단이자 마음속 진심이 밖으로 표출되는 구체적인 행위라고도 할 수 있다. 따라서 내가 어떤 말을 어떻게 하느냐는 상대방과 관계를 규정짓고 내가 상대에게 어떤 의미로 인식되는지 결정짓는 주된 계기가 될 수 있다. 실제 인간관계에서 많은 일들은 말로부터 일어난다. 개인 간 감정의 상처의 단초가 될 수도 있고 불특정 다수에게 나를 인식시키는 역할도 한다. 결국 말을 통해 상처받고 후회도 할 수 있지만 또 다른 측면에서는 말을 통해 진심이 전달되고 정보를 교환하며 관계를 더욱 풍족하게 만들 수도 있다. 나를 지키며 말하는 법은 수많은 관계 속에서 말의 의미와 역할을 짚어보고 효과적인 소통의 기술을 쌓을 수 있는 방법을 마흔다섯 가지 주제를 통해 제시한다. 그리고 단순히 말하기를 넘어 인간관계 전반에서 나를 표현하고 상대를 이해하며 진심을 전달할 수 있는 구체적인 방법과 사례를 공감되게 담고 있다. 예를 들어 저자는 머릿속에서는 전달하고 싶은 말이 가득한데 실제 말로 나오지 않는 말막힘 순간을 극복하기 위해서는 우선 말을 잘하려는 욕심부터 내려놓으라고 조언한다. 대화 중 침묵의 순간이 두려워 급하게 말을 하다 보면 오히려 전달하고자 하는 내용이 왜곡될 수도 있기 때문이다. 특히 말뿐만 아니라 표정의 중요성도 강조한다.
우리가 만나는 수많은 대화 상대 중 이미 표정만으로 원하는 메시지를 전달하는 경우도 있다. 표정은 말보다 먼저 상대방에게 도착하는 비언어의 언어라는 게 저자의 설명이다. 굳이 원하지 않는 인간관계에서 확실히 선 긋는 대화법도 흥미롭다. 저자는 무엇보다 감정을 명확히 표현하라고 조언한다. 불편합니다라는 용기 있는 한마디가 나를 힘들게 하는 상대로부터 자신을 지키는 효과적인 언어가 될 수 있다는 것이다. 이처럼 책 속에는 관계에 집착해 진심을 말로 제대로 표현하지 못하고 후회하거나 거절이 어려워 마음에도 없이 끌려가야 하는 상황 등에서 말을 통해 효과적으로 대처할 수 있는 실질적인 대화법이 마흔다섯 가지 흥미로운 주제로 담겨 있다. 각 주제마다 일상에서 흔히 마주하는 상황으로 공감되는 내용이 곧바로 실제 대화에서 적용해 볼 만하다. 아나운서 출신 스피치 전문가인 저자가 오랜 기간 전문성을 갖추고 체득한 노하우를 가감없이 진솔하게 전달하고 있는 것도 이 책의 특징이다. 말은 관계의 시작이며 나를 지킬 수 있는 효과적인 도구가 될 수 있다고 강조하는 저자의 글을 읽다 보면 공감되고 위로되는 건 물론 실제 생활에서 활용하고 싶게 만드는 것도 이 책의 장점이다. 책의 저자는 이 책은 인간관계 속에서 나를 지키며 말하는 법을 이야기한다며 때로는 부드럽게, 때로는 단호하게 당신을 끌어내어 진짜 나로 살아가게 돕고 싶은 게 책을 쓴 이유라고 말했다. 머리는 가득한데 말이 안 나올 때, 말문이 막히는 순간은 누구에게나 찾아온다. 머릿속은 전하고 싶은 말로 가득한데 입 밖으로 꺼내려는 순간 아무 말도 떠오르지 않는 그 찰나. 회의 자리에서, 발표 중에 혹은 중요한 한 사람과의 대화 속에서 그 순간은 어김없이 우리를 당황스럽게 만든다. 말이 막힌다는 건 단순히 단어가 떠오르지 않는 문제가 아니다. 그것은 마음 깊은 곳의 불안, 완벽주의, 혹은 관계에 대한 두려움이라는 채널을 가로막는 복합적인 현상이다. 애플의 전 씨이오이자 공동 창업자인 스티브 잡스는 이렇게 말했다. 단순화는 궁극의 정교함이다. 말이 막히는 순간도 마찬가지다. 결국 말은 복잡한 머릿속 생각을 단순하게 정리해 전달하는 작업이다. 그 단순함이 정리되지 않으면 입은 쉽게 닫히곤 한다. 필자는 스피치 강의를 하며 수많은 사람들의 말막힘을 마주해왔다. 의외로 말을 잘하고 싶은 사람일수록 말문이 자주 막힌다. 말 한마디에도 책임감을 느끼고 상대방의 반응을 예민하게 인지하기 때문이다. 그런데 말막힘은 그 자체로 실패가 아니다. 오히려 그것은 나답게 말하고 싶다는 내면의 진심이 드러나는 순간이기도 하다. 심리학자들은 이를 인지적 과부하 현상이라고 부른다. 머릿속에 떠오르는 생각이 너무 많아 정작 입 밖으로 꺼낼 말을 고르지 못하는 상태다. 이천십 년 콜럼비아 대학의 쉬나 아이엔가 교수는 선택의 역설 실험에서 선택지가 많을수록 오히려 결정을 내리지 못한다고 밝혔다. 말막힘도 같은 맥락일 수 있다. 생각이 너무 많으면 오히려 아무 말도 못하게 된다. 조 바이든 미국 전 대통령은 어린 시절 심한 말더듬증 증상으로 인해 또래 친구들과의 대화나 발표를 힘들어했다고 한다. 이를 극복하기 위해 거울 앞에서 시를 낭송하며 입모양과 억양을 연습했고 얼굴 표정을 관찰하기 위해 손전등을 켜고 훈련하기도 했다. 바이든은 훗날 말더듬은 내 약점이 아니라 인내와 연습을 통해 얻은 자산이었다라고 회고했다. 그의 사례는 말막힘이 단순한 단점이 아닌 끈기와 수용을 통해 극복할 수 있는 도전이라는 점을 잘 보여준다.
그렇다면 말막힘의 순간을 어떻게 돌파할 수 있을까? 첫째, 말을 잘하려는 욕심을 내려놓는 것이 시작이다. 삼십 대 후반의 젊은 여성이 말막힘 증상으로 필자를 찾아와 훈련을 받게 되었다. 그녀는 늘 자신을 타인과 비교했고 훈련 도중 말을 더듬는 순간마다 자신을 원망하기까지 했다. 누구나 완벽할 수는 없다. 너무 잘해야 한다는 욕심을 내려놓고 편안한 마음가짐을 갖자. 일상의 언어로 간결하게 말 연습을 해야 한다. 둘째, 침묵을 두려워하지 않는 자세가 필요하다. 말이 막히는 순간 약간의 정적이 흐르더라도 그것은 부끄러운 일이 아니다. 오히려 청중은 그 정적 속에서 화자의 진심과 생각의 무게를 느낀다. 말을 멈췄다가 다시 이어가는 것도 충분히 매력적인 화법이 될 수 있다. 진실된 의사소통이 더 중요하다. 한 오디션 프로그램에서 무명 가수가 노래를 부르다가 순간 멈칫하는 돌발 상황이 발생했다. 필자도 그 장면을 티비로 숨죽이며 지켜봤다. 그러나 잠시 후 다시 노래를 부르기 시작했고 모두가 뜨거운 박수를 보냈던 장면이 아직도 기억에 남는다. 셋째, 사전 연습과 상황 시뮬레이션은 매우 효과적이다. 머릿속 생각은 정리되어 있다고 느껴도 실제 말로 표현하는 연습을 해보면 예상치 못한 말막힘을 경험하게 된다. 혼잣말로 말해보거나 소리내어 리허설하는 습관은 실전에 큰 도움이 된다. 필자 또한 강의 의뢰나 행사 엠씨 요청을 받으면 시간 날 때마다 연습하고 촬영해본다. 어떤 부분을 좀 더 개선하면 좋을지 그리고 현장 분위기를 상상하며 연습을 한다. 말막힘은 극복의 대상이 아니라 이해의 대상이다. 그 순간을 부끄러워하지 말고 오히려 자신의 마음을 들여다보는 기회로 삼는다면 말은 어느 순간 자연스럽게 흐르게 된다. 머릿속 생각과 입술 사이의 거리를 좁히는 일, 그것이야말로 진짜 말하기의 시작이다. 말이 막히는 건 너가 말을 고르고 있다는 신호다. 즉, 당신은 지금 무책임한 말 대신 책임 있는 말을 준비 중이다. 그러니 당황하지 말자. 말은 기다려주면 다시 흐른다. 말보다 먼저 도착하는 메시지, 표정의 힘. 우리는 하루에도 수십 번, 아니 수백 번의 표정을 짓는다. 대부분은 의식하지 못한 채 흘러가지만 그 표정 하나하나는 말보다 먼저 우리를 말해주는 비언어의 언어다. 누군가를 처음 만났을 때 말보다 먼저 상대에게 도착하는 것은 바로 표정이다. 상대의 미소가 마음을 녹이거나 무표정이 거절처럼 느껴졌던 경험이 누구에게나 있다. 심리학자 엘버트 메러비언의 유명한 커뮤니케이션 연구에 따르면 감정과 태도를 전달하는 데 있어 말의 내용은 단 칠 퍼센트에 불과하며 목소리의 톤이 삼십팔 퍼센트 그리고 나머지 오십오 퍼센트가 얼굴 표정과 몸짓이라는 결과가 나왔다. 즉, 우리가 아무리 좋은 말을 준비해도 표정이 그 말과 다르면 메시지 자체가 왜곡되거나 무시될 수 있다는 뜻이다. 하버드 대학에서 진행된 한 흥미로운 실험도 이를 뒷받침한다. 연구팀은 같은 문장을 말하는 사람들에게 서로 다른 표정을 지으며 발표하게 했다. 결과는 놀라웠다. 참가자들은 내용보다 발표자의 표정에 더 큰 영향을 받아 감정의 진위를 판단했다. 특히 감사합니다 라는 말을 웃는 얼굴로 들었을 때는 팔십칠 퍼센트가 진심이라고 느꼈지만 무표정으로 들었을 때는 이십삼 퍼센트만이 진심으로 받아들였다. 같은 말도 표정에 따라 전혀 다른 의미로 해석된다는 강력한 증거다.
스피치 수업 때 한 수강생은 중요한 발표 때마다 공손한 표정을 지으려 했었다. 그런데 그 표정은 상대에게는 지나치게 딱딱하게 느껴졌고 오히려 거리감을 만들었다. 이후 그 수강생은 매일 아침 거울 앞에서 자신이 환하게 웃는 모습을 일 분간 바라보는 연습을 시작했다. 몇 주 후 발표에 임하는 얼굴이 훨씬 자연스러워졌고 주변의 반응도 놀랄 만큼 긍정적으로 변했다. 실제로 표정의 힘으로 각인된 대표적인 인물로는 오프라 윈프리를 들 수 있다. 그녀는 방송인으로서의 역량뿐 아니라 늘 따뜻하고 공감 어린 표정으로 시청자의 마음을 사로잡았다. 오프라가 인터뷰 중 짓는 미소와 고개 끄덕임, 눈을 지그시 마주치는 그 표정은 상대방에게 신뢰를 주었고 수많은 스타들이 마음을 열고 깊은 이야기를 나누게 만든 힘이었다. 말보다 먼저 감정을 전달하는 그녀의 표정은 브랜드 그 자체가 되었고 오늘날 전 세계적으로 가장 영향력 있는 여성 중 한 명으로 자리매김하게 된 배경 중 하나다. 표정은 단지 얼굴의 근육 움직임이 아니다. 때로는 말보다 더 먼저, 더 깊이, 더 넓게 사람의 마음을 훔친다. 표정은 이성 간의 매력에서만 중요한 것이 아니다. 좋은 표정은 나이, 성별, 관계의 경계를 넘어서 모든 사람의 마음을 사로잡는다. 따뜻한 미소 한 번으로 마음의 경계를 허물고 눈빛에 담긴 진심으로 신뢰를 얻게 된다. 그것은 마음의 상태가 흘러나오는 심리적 창문이다. 필자가 한 모임에 갔다가 앞에서 인도해 주시는 분과 눈이 마주쳤다. 이 여성분은 밝게 인사하는 필자를 관찰하듯 무표정으로 응시했다. 앞으로 저분은 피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다. 일주일 후 피하고 싶었던 그분과 또 만나게 되었다. 왼손은 외나무 다리에서 꽉 만나게 된다. 근데 이번엔 애써 미소 지으려 노력하는 것이 아닌가. 그러나 억지 미소는 땀을 부르는 법, 그분의 얼굴에 작은 경련이 필자 눈에 고스란히 보였다. 안쓰러웠다. 밝은 표정은 상대의 마음을 열게 하지만 굳은 얼굴은 말보다 더 큰 벽을 만들 수 있다. 우리는 종종 중요한 말을 전하려 할 때 단어 선택에만 집중한다. 하지만 그 말에 실리는 표정이 진심을 담고 있지 않다면 말은 공허한 메아리처럼 돌아온다. 그렇다면 어떻게 좋은 표정을 만들 수 있을까? 간단한 방법 세 가지를 제시한다. 거울 앞 미소 연습. 매일 아침 일 분간 거울을 보며 환하게 웃어보자. 억지 미소라도 반복하면 뇌는 긍정적인 신호로 받아들이고 실제 감정도 따뜻해진다. 영상 피드백. 발표나 말하는 모습을 스마트폰으로 녹화해보자. 표정이 내가 의도한 바와 일치하는지 확인할 수 있다. 눈웃음 훈련. 입꼬리만 올리는 미소가 아닌 눈도 함께 웃는 표정을 의식적으로 연습해보자. 진짜 미소는 눈에서 시작되기 때문이다. 말의 완성은 언어가 아니라 표정에서 시작된다. 말보다 먼저 전해지는 그 표정은 나의 생각보다도 더 솔직하게 나를 드러낸다. 신뢰를 얻고 싶다면 말보다 먼저 표정을 준비하자. 말보다 먼저 도착하는 메시지, 바로 그것이 표정이다. 그리고 그 표정이 곧 나라는 사람을 말해준다. 오늘 당신의 표정은 어떤 말을 대신 전하고 있는가? 지금까지 상상빌더였습니다. 감사합니다.